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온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셀트리온, 신라젠 이런 것들을 떠올리기 쉽죠. 이렇게 한국 주식시장을 세상의 중심인 것 마냥 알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한국 주식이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고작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작은 우물 안에서 치고받고 울고 웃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주식 투자 방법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죠. 왜냐하면 주식은 오르고 내리니까요. 코스피 지수를 보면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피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러니 주식을 사는 순간 언제 팔지 궁리부터 하게 됩니다. 반면에 미국 S&P 오백 지수를 보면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지수는 끝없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을 사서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주식 가치는 올라가 있을 테니까요. 배당금도 점점 증가하면서 분기마다 현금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한국과 미국의 주식시장 차이의 원인은 뭘까요? 첫 번째는 주식시장을 구성하는 기업의 차이입니다. 미국은 전 세계 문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산업을 통해서 기업의 홍보가 이루어집니다. 뭐 아름답게 문화라고 포장했지만 어쨌든 세계에서 힘이 제일 세죠. 그래서 미국의 상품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배경이 됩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콜라와 스타벅스를 즐기고 있는 것처럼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도 아프리카도 우리처럼 미국 상품을 자연스럽게 사용합니다. 반면에 우리의 칠성사이다와 이디야 커피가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하는 마음이 크긴 하지만 아마도 쉽지 않을 겁니다. 결국 기업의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려면 계속적인 성장이 필요하고 계속적인 성장은 확장성이 뒤따라져야 합니다. 아무리 잘 되는 동네 구멍가게가 있다고 하더라도 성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종원 대표는 전국적으로 프랜차이즈를 확장할 수 있었기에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주도를 하나의 나라라고 가정하고 제주시에 한 개, 서귀포시에 한 개까지만 식당을 열 수 있었다면 지금처럼 큰 부자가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주식 투자를 대하는 국민들의 태도입니다. 미국은 사공일케이라는 연금 제도를 통해서 근로자들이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를 하게 이끕니다. 이 제도를 통해 얻은 이익에 대해서 과세를 최대한 제외해주기 때문이죠. 은퇴 후 계좌에서 연금을 인출할 때도 낮은 소득세율을 적용해줍니다. 대신에 중도 해지할 경우에는 높은 소득세와 위약금을 내야 하죠. 이러다 보니 근로자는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를 하게 되고 주식시장에는 자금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오니까 기업들은 투자 자금을 잘 수혈받을 수 있고 그 기업이 성장을 통해 열매를 다시 나눠주고 이런 선순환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주식은 대다수의 국민이 연관된 잘 돼야만 하는 어떤 것이 됩니다.
반면에 한국에서 주식 투자에 대한 인식은 어떤가요? 제가 만약 부모님께 저 오억 정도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일단 등짝부터 한 대 맞고 시작할 겁니다. 방송에서 다루는 주식 투자에 대한 내용도 매우 나쁘고요. 마치 도박 중독자나 폐가망신의 원인처럼 묘사되곤 하죠. 이런 거 보면 국민 대다수가 그저 일만 열심히 하는 노동자로 살기를 바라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주식이라고 같이 불리우고는 있지만 미국 주식은 한국 주식에 비해서 그 구성도 그 대우도 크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을 한국 주식과 대등한 선에 놓고 비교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확실한 세계 일 등인 미국 주식은 필수로 하고 내가 그나마 잘 알 수 있는 한국 주식을 옵션으로 투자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저도 늦게나마 미국 주식 투자 비중을 높여가는 단계이고요. 작년에도 좋은 성과를 얻었고 올해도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좋은 성과를 얻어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을 꼼꼼히 잘 따져 비교해보고 한국 주식이라는 우물 안에 갇혀있지는 않은지 고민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엔 우리 건데 남의 것을 왜 찾느냐 라는 시절은 끝났잖아요. 순위도 좋지만 미쓰리도 좋다는 거 빨리 깨닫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